안녕하세요. 오늘 책은 한 달에 삼십억을 벌 수 있는 조인트 사고라는 책입니다. 어, 코지마 마키, 미키토 사토 후미아키가 아, 쓴 책이네요. 이 책은 주머니에 동전 몇 개 있던 상태, 또 파산한 상태에서 이 비즈니스로 완전한 경제적 자유를 이룬 사람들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제게 필요한 것들을 배워보겠습니다. 어, 대부분 책들은 막 그냥 저자가 성공을 부풀려서만, 특수한 상황에서 성공을 부풀려서 만든 성공법 책들이 많은데, 이 저자들은 자기가, 자기들이 직접 경험한 이야기를 쓰고 있어서 뭐 괜찮네요. 어, 이십일 쪽 이 비즈니스는 사람과 조인트함으로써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파워와 이익을 얻을 수 있다. 꼭 이 비즈니스뿐만은 아니겠죠. 저는, 어, 이 당시에만 해도 디지털 노마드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모바일 보헤미안으로 좀 더 한 단계 더 나아갔다고 해야 되나? 모바일 보헤미안이 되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사람들처럼 막 크게 사업을 할, 뭐 키우거나 막 그렇게 그럴 생각은 없고 그냥 혼자서 세계 백팔십 개국 요가 여행 다닐 정도면 됩니다. 어쨌거나 이들에게 이 책에서 배울 건 배우겠습니다. 이십구 쪽 타인에게 상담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서로 입장차가 다르기 때문이죠. 그 사람이 말도 맞습니다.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근데 그 사람이 제 입장을 모르기 때문에, 제 입장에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역지사지를 한다 해도 자기가 서 있는 환경, 자기 경험, 생각의 틀에서 쉽게 벗어나기가 힘들기 때문에 자기 경험, 자기 가치관, 자기 입장에서 자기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 나가서 전문가들이 이야기한다고 해서 물론 그 전문 분야에서도 다 옳다고 볼 수는 없는데 다른 분야는 그냥 아예 모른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어느 한 분야의 전문가면 그 사람이 하는 말은 다른 분야에서도 다 맞다고 생각하는 뭐 그런 경향이 있는 게 우리나라긴 하죠. 삼십일 쪽 사람에게는 가까운 사람이 자신보다 잘 되는 것을 바라지 않는 심리가 있다. 그렇죠. 노숙자는 노숙자끼리 싸우고 친구가 친구끼리 싸우지 뭐 노숙자가 대기업 회장과 싸우진 않습니다. 삼십육 쪽 모든 것은 자신의 책임이다라고 생각해야 한다. 이것이 사장의 마인드고 이것이 주체적으로 능동태의 삶을 사는 방법이죠. 모든 것은 내 책임이다라고 생각하면 능동적이 되고, 어, 좀 더 적극적이 되고 문제 해결적이 되고 삼십팔 쪽 affiliate를 하는 친구들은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만 작업을 하거나 며칠 동안 전혀 일을 하지 않아도 월수입 일천만 원은 거뜬히 벌어들이고 있다. 그러나 그들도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다. 안정적인 수입 시스템을 만들어내기까지 상당한 작업량을 소화해왔다. 그런 날들이 축적되어 현재가 있는 것이다. 아, 이 당시만 해도 아마존 affiliate를 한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하지 않고 있다. 지금은 오히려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아, <clears throat> 유튜브는 몇 년간 뭐 답이 없다. 내 수익원이 될 가능성이 거의 없다. 아마존 affiliate를 하거나 앱 개발도 뭐 단기로 승부 보기 힘든 거고, 사실상 지금 내 현실에서 내가 단기로 승부 볼 수 있는 건 몇 개 없다. 아니, 거의 없다고 봐야 된다. 삼십팔 쪽 실제로 이 비즈니스로 계속해서 성공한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누구나 처음에는 오로지 비즈니스에만 열심히 매달린 시기가 있었다고 한다. 어, 정말 열심히, 정말 이십사 시간 매달려서 해야 되는 시기가 있다. 사십 쪽 게다가 처음 시작할 때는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지만 인터넷 시스템을 이용하면 실제 비즈니스에서는 얻을 수 없을 정도의 자유와 부를 얻을 수 있다. 내 생각, 어, 뭐 실제로 이렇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유튜브를 이 년간 사천 개 올리면 뭐 엄청난 뭐 노력, 시간 뭐 하여튼 이거 필요하겠지만 그 하여튼 에너지가 생길 것이다. 에너지. 나는 그 에너지, 꾸준함이 축적돼서 만들어내는 에너지를 믿는다. 사십사 쪽 노력의 결-, 결과가 마치 우주선이 순간 뿅 이동하는 것처럼 갑자기 나타나는 날이 온다. 눈이 쌓인 나뭇가지도 가만히 있다가 마지막 한 송이 때문에 툭 부러진다. 꾸준함은 반드시 성-, 성과로 이루어진다. 시간차에 대한 인식이 항상 있어야 한다. 항상 뭔가 특히 어렵고 가치가 큰 거일수록 시간이 더 걸린다고 보면 된다. 물론 뭐 인터넷 세상에서는, 온라인 세상에서는 항상 뭐 이렇게 가는 건 아니다. 시간차가 없이 갑자기 어느 날 진짜 말 그대로 눈 뜨고 일어났더니 뭐 유명해졌더라, 백만장자가 됐다더라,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게 온라인 세상이라는 거야. 유명한 일화인데 발명왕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했을 때 전류를 빛으로 바꾸는 필라멘트 재료를 오천오백 종류 준비하고 전부 실험할 생각이었다고 한다. 대단하다. 놀라울 뿐이다. 물론 에디슨에 대해서도 테슬라와 연관하고 뭐 물론 무조건 좋은 머시기만 있는 건 아닌데, 근데 그걸 떠나서 인류에 너무 지대한 공헌을 했잖아. 전기. 그 전기가 공공재, 공공화되면서 <clears throat> 만약에 당장 전기가 없어진다고 생각해봐. 와, 어떻게 되냐. 그냥 천팔백 년도로 돌아가는 거지.
오십사 쪽. 인간의 뇌는 원래 변화를 좋아하지 않는다. 그래서 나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내 뇌를 바꾸는 작업이야. 그 습관이라는 것은 철사를 꼬아 만든 쇠줄이라고 한다. 그냥 일반 밧줄도 몇 가닥 꼬아서 만들면 엄청 짱짱하고 암벽 등반도 하는데 사람 매달려서 그 철사를 꼬아서 만든 쇠줄이야, 쇠줄. 습관이라는 거. <clears throat> 얼마나 바꾸기 힘들겠어. 계속 기존에 있던 습관에, 기존에 있던 생각에 계속 끌려갈 수밖에 없어, 사람은. 왜냐하면 기존에 있는 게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지금 바꾸려고 하는 게 그거다. 내, 내 각인된 거, 그런 생각들, 내가 경제적으로 자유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새로운 삶, 모바일 보헤미안이 되려는 도전을 못하게 하는 그런 기존의 관습, 생각, 습관, 이런 것들을, 어, 없애려고, 약화시키려고, 중화시키고, 내가 보-, 모바일 보헤미안으로서 세계 백팔십 개국 요가 여행을 할 수 있는, 한 달에 일억 원도 벌 수 있는 그런 모바일 보헤미안, 온라인 세상의 개척자, 탐험가가 되기 위한 생각, 관습, 습관, 그런 믿음, 그런 것을 갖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이런 것을 다 하고 있는 거지. 그 책도 단순히 읽기만 했는데 그냥 굳이 안 읽어도 되는 부분 그냥 한 글자 한 글자 다 읽는 거지. 시간을 때우기 위해서 도피하는 거지. 나는 그동안 책이 도피였어. 그냥 나는 책을 읽고 있어. 뭔가 하고 있어. 나는 누구나 좋다고 하는 독서를 하고 있어. 근데 그게 도피였지. 근데 지금은 능동적으로 리뷰를 생산하기 위한, 능동적으로 꼭 전부 다 아니라 한두 가지라도 나한테 도움될 수 있는 것을 배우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책을 수-, 읽고 있고 계속 리뷰를 생산해내고 있지. 소비만을 위한 소비는 안 되는 거지. 소비를 하더라도 생산을 위한 소비가 돼야 되는 거지. 오십칠 쪽. 이 비즈니스로 성공하는데 중요한 것은 해야 할 일을 한다는 당연한 행동과 나는 할 수 있다는 믿음이다. 이 두 가지가 당신의 미래를 바꾼다. 나는 모바일 보헤미안으로 성공했다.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세계 백팔십 개국 요가 여행을 했다. 완료형으로. 완료형으로 말하면 좀 더 잘 그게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 육십일 쪽. 이 비즈니스에서는 사람과 잘 사귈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성공한다. 이건 사실상 모든 분야에서 그렇지 않을까? 육십이 쪽. 고객을 아는 것은 비즈니스의 기본 중 기본이다. 고객의 욕구, 고객의 욕망, 고객의 필요, 고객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가.
육십육 쪽. 우리는 학원과 세미나 등에서 처음에는 가능하면 사람과 많은 사람과 만나라고 말한다. 맞다. <clears throat> 내가 안 하는 것을 할 수 있는 것, 내가 큰 자극을 받을 수 있는 것은 결국은 사람을 통해서 그렇게 큰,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사람이다. 육십팔 쪽. 인간관계의 황금률. 일. 먼저 상대방에게 준다. 이. 사람에게 호감을 산다. 삼. 상대방에게 요령껏 부탁한다. 사. 은혜를 잊지 않고 갚는다. 내 생각. 먼저 항상 무엇을 상대에게 줄 수 있을지 생각하고 무엇이든 주어야 한다. 무조건 주는 것이 먼저다. 받지 못할지라도 주어야 한다. 어제 나 실수로 전화번호를 정말 오 년 이상 못 본 누나한테, 그때 친했고 좋아했던 누나한테 실수로 번호를 눌렀었다. 이렇게 전화를 준 거지. 근데 오늘 전화 왔, 어제 전화 왔었다. 근데 내가 먼저 전화를 내가 의도적으로 한 건 아닌데 어쨌거나 신호를 주니까 온 거지. 되게 기뻤다. 그래서 때로는 실수도 꼭 나쁘지만은 않다는 생각이 든다. 어쨌거나 먼저 주어야 된다. 주어야 된다. 주어야 된다. 주어야 된다. 카톡도 먼저 해야 된다. 칠십일 조. 그것은 교재와 학원은 지식을 습득하는 장일 뿐 아니라 인간관계를 만드는 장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솔직히 강의에서 뭐 크게 강의 자체에서 얻을 수 있는 건 크게 많지 않았던 것 같다. 내 생각에도. 물론 얻는 게 있긴 하지만 그게 엄청난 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이 진짜 남는 거지. 사람 만나는. 지금도 그렇다. 내가 뭐 강의 듣고 했던 것도 나도 사, 사실 사람을 만나고 또 거기에 영향을 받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남아있는 사람이 사람이다. 그 지식은 뭐 쓸 일도 없고. 칠십일 조. 혼자 힘으로 성공하려고 하지 말고 요령껏 도움을 받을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이다. 요령껏 도움을 받기. 요령껏 도움을 받기. 칠십칠 쪽. 상대가 친절하게 답해주고 싶다는, 싶다는 생각이 드는 질문이 당신을 돕는 것이다. 상대가, 그러니까 내 그래도 어떤 사람의 댓글을 보면 아 그냥 보는 순간 막 짜증이 나는 댓글이 있다. 절대 댓글을 달고 싶지 않은 댓글. 뭔가 너무 엉뚱한 질문이라든가 아니면 뭐 오히려 나를 가르치려고 한다, 하는 댓글이거나. 그래서 요즘 블로그에 공감이나 댓글 못하게 막아놨다. 물론 이게 뭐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하여튼 마음은 편하다.
팔십 쪽. 행동이 빠르다는 것은 그만큼 좋은 인상을 준다. 그러니 항상 몸을 가볍게 유지하자. 뭘 하든지 빠졌빠졌하게 움직이자. 팔십육 쪽. 당신은 항상 철저하게 주는 사람이라는 인상이 모든 사람의 뇌리에 깊게 박혔다면 완벽하다. 머지않아 주변으로부터 절대적인 지지를 받게 된다. 요구하지 말고 서로 주자. 다른 책에서도 봤는데 맨날 밥, 밥을 얻어먹기만 하고 밥값을 안 내려고 하면, 물론 뭐 근데 결국은 밥값을 내는 사람은 그것을 다 기억하고 있다. 사람은 은근히 째째하다. 사람은 은근히, 사람들은 다 은근히 쪼잔하고 째째하다. 겉으로는 막 통 큰 것 같아도 사람들은 다 그것을 기억하고 있다. 그러니 밥값은 무조건 내가 내야 된다. 밥값은 무조건 내야 된다. 구십일 쪽. 성공하는 비즈니스는 시스템이 매우 간단하다. 갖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갖고 싶은 것을 제공하다. 그래, 간단하지. 근데 구체적인 방법이라는 실, 실천이 어려울 뿐이지. 욕망을 자극한다. 욕망에는 정말 많은 게 있다. 돈, 지위, 경험, 느낌, 지위, 패션, 뭐 재미. 구십이 쪽. 우리 두 사람도 고객이 원하는 것을 찾아서 상품을 프로듀스하고 판매하는 것을 반복하고 있다. 아, 내 글, 영상의 시청자, 타깃은 누구인가? 그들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구십오 쪽. 확실한 타깃이 있는지 여부가 당신의 비즈니스의 행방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렇지, 내가 식당에서 어, 아무튼 그렇지. 확실한 타깃이 중요하지. 어, 확실한 타깃. 타깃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해봐야죠. 내가 올리는 태국어 동영상의 타깃은 누구인가? 차박 캠핑의 타깃은 누구인가? 내가 외발 자전거를 연습하는 걸 또 올리면 그것의 타깃은 누구신가? 누구인가? 구십구 쪽. 대상 고객의 욕구와 고민을 숙지하는 것은 필수 과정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조사의 시간을 아까워하면 안 된다. 내가 목표로 하는 고객의 욕구와 고민. 백삼 쪽. 그것은 상품이 아니라 혜택을 파는 것이다. 이 상품으로 고객이 누릴 혜택, 즐거움, 이점을, 이점을 팔기. 고객이 누릴 혜택. 티비를, 그러니까 여기서 뭐 하던 티비를 팔면 그 가족들이 같이 보면서 즐거워하는 거. 뭐 수-, 방수되는 카메라, 물놀이 할 때 그 바닷속에서 느낀 신비로운 세계를, 음, 그거, 음, 기억하는 혜택.
백십 쪽. 기대 이상이라는 말을 항상 의식하고 비즈니스를 하자. 맞다. 기대 이상을 하면 무조건, 기대 이상을 느끼면 무조건 사게 된다. 나는 기대 이상의 어떤 것을 내 고객들에게 줄 수 있을까? 백십오 쪽. 장사의 원점은 곤란한 사람의 고민이나 욕구를 해결해 주는 것이다. 항상 생각하자. 사람들이 어떤 고민과 욕구를 가지고 있는지, 나는 그것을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는지. 사람의 고민이나 욕구를 해결해 주는 것. 백삼십 쪽. 단순한 지식 매니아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라. 책도 블로그도 메일 매거진도 비즈니스의 실전에 도움이 될 때 비로소 가치가 있다. 어, 무엇보다도 당신에게 도움이 되는 것은 비즈니스의 실전에서 얻을 수 있는 실패와 시행착오의 경험과 거기에서 얻을 수 있는 고객의 생생한 목소리라는 점은 틀림없다. 그러니까 지식 매니아가 되면 안 된다. 그게 무조건 실전에 내가 뭐 상품을 판매하는데, 뭘 글을 쓰는데, 뭘 하는데 다 결국 따지면 돈이랑 연결돼야 된다? 어, 잘 모르겠다. 어, 그러니까 실전에 도움이 돼야 된다. 실전, 실전에, 실전에 도움이 된다. 내가 배우는 것들이 실전에 도움이 된다. 그냥 배움을 위한 배움이 되면 안 된다. 태국어도 실제 태국인과 대화하고 그들이 하는 걸 알아듣기 위해서 해야지, 그냥 나 뭐 태국어 이렇게 공부하고 있어요, 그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공부하면 안 된다. 백사십일 쪽. 이 비즈니스에서 성공하는 사람은 아무리 미흡해도 다른 일은 제쳐놓고 일단 일을 끝내, 끝낸다. 끝내는 일이 많을수록 성공한 것이다. 그래서 나는 일 년에 유튜브 동영상 이천 개를 올릴 생각이다. 대부분은 허접하겠지. 다 허접하겠지. 근데 나는 길게 보고 있다. 정말 길게 보고 있다. 유튜브는 나는 지금은 내 외장하드로 보고 있다. 그냥. 그리고 오 년 후, 십 년 후 이때 내가 아 저랬구나. 내 모습 그냥 영상 이렇게 남아있잖아. 내 모습. 내가 저 장소에서 이런 책을 보고 이런 걸 리뷰를 남겨서 영상을 남기고 있었구나. 백사십사 쪽. 즉 절박한 상황에서 최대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이다. 배수의 진을 치고 작업하기. 백육십삼 쪽. 돈을 버는 시스템 구축의 궁극적인 형태는 내가 그 일에 손을 대지 않고도 비즈니스가 돌아간다는 것이다. 내가 원하는 궁극적인 것이다. 궁극적인 것이다. 나는 자동화된 시스템을 갖추었다. 나는 소극적 소득이 있다. 내 통장에는 저절로 돈이 들어온다.
남들이 열 번 할 때 나는 백 번 하면 된다는 마음으로 노력하고 또 노력했습니다. 그렇죠. 남이 열 번 할 거 나는 백 번 해야지 되는 일도 실제 많다. 남이 근데 뭐 또 반대의 경우도 있다. 내가 열 번 해서 되는 걸 남이들은 백 번 해야지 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공평하다. 세상은 공평하고 내가 단점을 장점으로 생각하면 믿으면 그렇게 되는 거야. 믿음, 믿기 나름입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